자, 이제 여기까지 한번 가봐야 하나봐요. 예. 일단 세이브부터 하자. 어, 자, 세이브. 예. 다른 거 뭐 있나 살펴봐야겠어요. 자, 이게 뭐야? 야, 아무것도 없고. 예. 자동 판매기가 설치되어 있고. 이런데 자동 판매기가 있나? <laughs> 일본에 그런가요? 예. 빈 깡통 있고요. 자, 어. 자, 또 다른 거 뭐 있냐? 허수아비 있고, 녹슬어버리던 수레가 있고요. 예. 자, 니퍼랑 도어도 있고요. 자, 벤치는 일본어이기 때문에, 일본식 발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니퍼입니다, 여러분. 알아서요. 예. 자, 여기도 한번 가볼까? 어? 여기 뭐 집이 있네? 맘대로 혼난다고 하니까. 예. 장작 있고, 더러운 물 있고요. 예. 마른 우물. 예. 여기 뭐 있나? 네. 계속 가보자. 어. 어? 저기 나무 있고요. 예. 뭐지 이게? 이게 돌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여기가 이제, 예, 길이 끝이네요. 오케이, 좋아. 그러면 여기 밑에 한번 내려가보자. 어. 어? 여기 뭐지? 키쿠가와시는 자연이 넘치는 깨끗한 장소. 느긋한 산책은 건강에 좋습니다. 시작 나가타 아키코라 나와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계속 가보자. 어. 어, 뭐야? 어? 뭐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또 이상하게 지금 왜 원래도 돌아왔어 지금? 어라? 자, 어라 하면서, 예. 이거 뭔가 있죠. 예. 계속 한번 직접해보자. 어. 뭔가 있, 있어 이거 분명. 어. 다른 데 한번 가보자. 어, 다른 데도. 어. 아까 전에 길이, 길이 아니었던 데도 한번 가봐야겠죠? 예. 어? 노인분이 있네? 자. 어, 저기 실례합니다.
어? 아니 무슨 일인가? 아 자네 남의 바깥 들어와가지고 말이세.
저기 키쿠가와 역은 어디로 가야 되죠?
아, 키쿠가요? 아이 거긴 말이지 여기서 쭉 서쪽인데.
네? 자, 이제 서쪽이 아닌가?
여기서부터 앞은 밥밖에 없어요. 키쿠가 역으로 가고 싶다면 원래 왔던 길 돌아, 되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아, 그렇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자, 할아버지 도움을 일단 서쪽, 서쪽이라고 하면 아까 전에 거기 다시 가야겠죠? 예. 다시 돌아갑시다. 예. 이쪽으로 계속 가라겠죠? 예. 어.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좀 되는데, 이게 맞나? 근데 일단 이렇게 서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쪽으로. 예. 어차피 뱅돈 느낌이야 지금. 어. 이것 봐, 이것 봐. 어. 뱅돈 느낌이라니까 지금 이게 딱 봐도. 어. 분명 뭔가가 있어 이거. 어. 일단은, 예, 안 가봤던 데 한번 가봅시다. 예. 그런 게 낫겠어. 어. 야, 진짜 이거 오늘 간담 서늘하게 하네 오늘. 진짜 지금 지금 이제 체험 공포 게임 그 시즌 투를 이제 시작 시작하기 지금 시점인데 지금 어 간담 서늘해요. 어, 뭐야? 뭐야? 출입금지? 어, 못, 못 가나봐 여기는. 어. 오케이.
여기 한번 가보자. 어. 여기, 여기 엔드, 여기는 끝인데? 어, 끝이야. 다시 한번 서쪽 한번 계속 가보죠. 예, 그러겠어. 어, 여기서. 예. 아하, 역시나. 예. 진짜 뭔가가 있죠, 이거. 자, 혁신이 형님 별풍선 한 개 고마워요. 예. 어, 근데 지금 저요, 예, 지금 이 처음 공포 게임 특급을, 예, 지금 계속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어우, 간담이 좀 서늘해지고 있어, 지금. 어. 딱 그래. 지금, 지금 그 느낌이 바로 그 느낌이거든, 지금. 어. 어. 자. 어. 자, 다시 한번 얘기해보죠. 예. 형사 부르라고요? <laughs> 예. 자, 일단 얘, 얘는, 어, 아까 전 걔, 그 사람이죠? 예.
또 자네인가? 무슨 일인가?
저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겠지만 아까부터 같은 장소를 뱅뱅 돌고 있거든요.
음? 뭐라고?
아무리 걸어도 같은 길로 돌아와 버려요. 경찰서에서 이 근처로 올 때까지 딱히 얼마 안 되는 거리라고 했는데.
그럼 자네 여우한테 홀린 게 아닌가? <laughs>
아, 정말이에요.
아이, 정말요? 아이, 그럼 아이, 잠깐 확인하러 보러 가보지.
어, 부, 부탁드립니다.
음, 거짓말 아니겠지?
네, 네.
자,
확인해보러 간다는데요. 자, 형사 부르라고요? 일단 세이브하고 봅시다. 예, 좋아요. 예, 세이브하고, 어, 특수기능. 이게 아니고, 장비. 이건 아니고, 예, 아이템. 없는데? 없어. 어. 전화하라고 해줘. 전화. <laughs> 전화할 데가 없어. 일단은 한번, 예. 일단, 일단은요, 예. 일단 어떻게 하지, 여기서? 어. 어차피 가봤자 안 되고, 일단은 내려가자. 어. 야, 어, 자, 여기. 할아버지. 예. 자, 봅시다. 이벤트인데요.
음, 확실히 뭔가 바람이 이상하구만.
아무리 걸어도 원래 장소 돌아와 버려요. 무슨 일이 알고 있는 거죠?
음, 시골에는 드물게 일어나긴 한데 이런 이상한 일은 말이세.
오호, 이 할아버지 뭔가 경험자인가봐요. 그쵸? 예? 뭔가가 있는 게 분명해.
어.
이럴 때 제가 한마디 하죠. 예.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라고. 이럴 때가. 어.
뭐 나도 어쩔 수 없는 일이요. 뭐 이런 이상한 일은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은 법이걸랑.
오호, 놔두는 게 낫다고요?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아, 그렇군요.
아, 거기서 멍하니 서 있는 거 힘들 테니까 일, 일이 잠잠해질 때까지 내 집에서 편안히 쉬었다 가는 게 어떠냐, 학생?
아, 아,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뭐야? 아까 뭔 소리 난 것 같아? 어?
어?
뭔 소리 났어요, 진짜. 어? 뭐야?
사람?
뭐야? 아니, 왜 그러나? 그런 곳에 서 있으면서.
아, 아니요, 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기에 뭔가 하얀 안개 같은 게 있어서.
어? 아니, 잘 안 보이는구만. 내가 시력이 좀 약한가?
안 보이세요?
아, 잠깐 안경 좀 쓰고. 어디 보자. 음,
뭔가 이상하네요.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음,
저기 잘 보이세요?
음, 모르는, 아, 뭐야. 아, 모르는 편이 좋아하네요. 예.
네?
어! 어, 크랩. 설마.
네?
어! 아, 크랩. 오! 할아버지 미쳤어. 오!
어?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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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도망가. 어. 야, 오, 오. 노노노, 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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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 오, 자, 있어보죠. 예. 여긴 건데, 아. 아, 편의점이구나. 어, 편의점. 어. 아, 아, 오, 오, 오. 자, 조심. 예. 어, 일단 안 돼, 일단 내려가, 내려가. 지금, 지금 아무것도 안 돼요. 일단 내려가고, 어, 어, 어. 자, 오, 노노노, 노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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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자, 오. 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노노, 노노, 노노. 노노, 노, 노노. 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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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자, 어, 여기 던지고, 던지고, 어, 이걸로 하자. 자, 어호. 자, 소리 낸데 도망갔네요.
휴.
오케이, 좋아. 오, 큰일 날 뻔했네. 야. 아까 저, 저 종인형인가? 모르겠지만요. 예. 자, 류타로 저기 해봐서 압니다. 예. 자, 일단 한번 가보자. 어, 여기 뭐 있는지. 어. 아까 전에 여기 안 돼, 안 됐던 곳이야. 자, 자, 이불이 깔려있고. 티비 고장났네, 이거는. 예. 꽤 오래돼 보이고. 예. 전화기 놓여져 있는데.
그렇지. 분명 히무로 씨가 전화번호 알려줬으니까.
어. 자, 어, 일단 찾았네요. 자. 저 전화 걸어보는데. 자, 과연. 제발 받기를, 받기를, 받아, 받아, 받아. 제발, 제발, 받아줘. 네, 누구시죠? 어, 받았습니다. 예.
히무로 씨, 저예요. 히메노 미코토.
어? 미코토? 어, 왜 그래? 무슨 일이었니?
그게 저 길을 잃은 것 같은데, 게다가 그냥 길 잃은 게 아니라 같은 장소에 계속 뱅뱅 돌면서. 뭐라고? 그것뿐만 아니에요. 뭔가 하얀 하얀 물체가 날 쫓고 있어요. 도중에 할아버지가 같이 있었는데 할아버지 그거 보는 순간 갑자기 이상해지면서. 아, 진정해라. 아, 기다려, 기다려. 잠깐 상황을 정리하도록 하자. 오케이. 자, 아, 알았어. 알겠니, 미코토? 네가 어디서 전화를 걸건지 모르겠지만 거기 돌아다니는 거 위험하다. 지금 당장 거기 갈 테니까 네가 있는 장소 알려주렴. 여기는 경찰서에서 쭉 동쪽으로 가면 허수아비가 잔뜩 있는 밭길인데요. 그 가까이 있는 집에서 전화를 걸고 있어요. 알았다. 지금 바로 차 타고 거리 갈 테니까.
오! 아, 크랩. 미코토? 미코토! 어, 일단 도망쳤어, 얘. 저 지금, 예, 아까 그 인형이 왔어, 예. 어, 종이 인형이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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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뛰어, 어. 어. 지금, <laughs> 시프트 눌러도 안 돼, 시프트 눌러도 이거는, 예. 어. 이 편의점 하죠. 아까 제가 뭐 던, 뭐, 화살표 있었던 건데, 자. 어. 자, 요거 이용해서, 예. 이렇게 해주면은, 아하. 큰 소리 나면 이렇게는 없어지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자. 여기 뭐가 있나 보죠. 예. 여기 호수비만 있고. 어, 뭐야? 어, 크랩. 젠장, 발견했어, 발견했어. 어떻게 하지, 여기서? 어. 어. 어, 이제 동시에. 어, 어, 이제 여기로. 어. 자, 어, 어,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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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자. 일단 계속 도망가자. 자, 여기로 갈까? 어. 자, 어. 아, 이거 술대가 있구나. 어, 어. 여기, 어. 자, 숨 어떻게 되나? 자. 자. 아, 근데 계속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그래, 사라졌구나. 오케이. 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예. 자, 일단 숨을 곳 여기 찾아갔고요. 예, 여기. 예. 봅시다. 예. 여기서 뭐 있나 봐야겠어요. 예. 자. 다른 것도 뭐 없나? 어디 보자고. 어. 이상한 점 없고. 예. 아까 전에 다른 데 한번 가봐야겠어요. 예. 그치? 예. 여기도 이제 호섭에 있고요. 예. 여기 돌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흙먼지가 쌓여진 수레. 예. 여기 갈 길 없고요. 예. 편의점 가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편의점 가보죠. 예. 자, 어? 아주머니? 일단 세이브 봐봐. 어. 왜 아주머니가 여기 있는 거지? 어? 어, 이게 뭔데? 어, 뭐야? 자, 호사카 사템인데요? 뭐야? 어? 어? 어, 저, 저기.
뭐지?
음? 어, 저기, 저, 길을 잃어서, 잃었는데요. 내 알바 아니야.
자, 오, 까쳐졌어요. 예.
아줌만 여기 점원이신가요? 그렇게 보이니? 아, 아니요, 그게.
저, 아무 없이. 예.
너도 뭐 좀 먹어. 지금이라도 먹어도 돼. 오호, 이거 도둑질인데? 에? 왠지 모르겠지만 점원이 없으니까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드리게 이득이걸랑. 아, 아니요, 전 괜찮아요.
이거 도둑질이에요, 지금. 예.
음? 저기, 왜 점원이 없죠? 뭐? 너 이상한 거 물어보고 있네. <laughs> 너 사실 눈치채고 있잖아.
뭐? 뭘 눈치채?
여기 주변 사람들이 어딘가로 사라지는 것 정도는 말이야.
어딘가로 사라진다고?
와, 크랩. 네? 아니면 우리들이 사라진 걸지도 모르겠네. <laughs>
하면서, 예, 어, 무서워요. 예. 오, 뭘 먹고 있나봐, 아까 그 소리가. 어?
저, 저기. 꺼져. 지금 뭐 먹고 있는 중이잖아.
저, 어, 왜 꺼지라고 하네요, 저. 오케이, 알았어. 예, 자,
소리를 싫어하는 걸까
하면서, 예. <laughs> 또 나, 놔주고요. 자, 뭐 다른 거 없길 바라겠지만, 예. 아무것도 없고, 예. 자, 일단 나갑시다, 예. 세이브 해주고, 세이브 해주고요. 자, 자동 판매기. 딴 것도 보면 살펴야죠, 예. 자, 쓰레기통에서 악취가 나고요. 예.
다른 데 뭐 없나? 근데?
여기 이제 물이 있는 거고요. 예. 수도가. 자, 어, 뭐야? 여기 사당인데? 역, 역소, 열차 소리 나요? 자, 저 할아버지네?
저, 저기.
음,
아이, 자네 저주를 받았나 보구만.
오, 쓸데없이 저주 걸었다고. 예. 저주 받았다고 얘기하죠? 예, 지금.
챕터 투 쿠네쿠네. 자, 이번에 어떤 저주일까요? 쿠네쿠네라는 게.
자,
어떤 얘기일까요? 일단 세이브 탑시다. 예. 자, 세이브 파일 기억하면서, 예. 일 번. 예. 저기. 음. 목이 마르구만.
자, 목이 마르다 하면서, 예. 지금 물을 찾아달라 얘기겠죠? 예. 자, 여기 손 씻는 거고, 예. 다른 건 없나? 일단 뭐 다른 건 봐야겠죠? 예. 자, 뭘 바치고 있는지 모르겠고요. 예. 신성한 물건이고. 물을 줘야 하나, 설마? 아무래도 그래야겠죠? 예. 일단 물을 줘야지 뭔가 얘기가 통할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러면은 일단은, 예, 다시 편의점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편의점에 있던 거기랑 가봐라. 아니면은 여기에 물 담을 데가 있나? 물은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담을 만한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어, 그치? 예. 자, 누가 두고 온 건지 모르지만, 예, 이거는. 자판기요? 거기 가보라고? 오케이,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예. 이거 있죠? 예. 자동 판매 설치인데. 뭐라도 사줄까? 하면서. 예. 자, 봅시다. 콜라, 레몬 펀치, 교토 녹차인데. 하나씩 사갈까? 일단은 교토 녹차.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예. 아, 다른 거 안 되구나. 하나밖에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일단 하나밖에 안 되나봐요. 일단 교토 녹차 하나. 일단 하나 얻었고요. 예. 자판기 아까 사라진 거 아닐 텐데. 제가 뭐 도망쳐가지고 뭐, 예, 좀 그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세이브하고요. 예. 이버리다가, 예. 저기, 괜찮다면 이거라도.
어허, 이거 이거 고맙구만.
자, 일단은 카, 일단 줬죠? 예, 캔을. 시원하게 일단 들키겠어요. 예. 자,
음, 훌륭한 맛이구만 그래. 음, 자네가 불러온 겐가?
네?
자네와 녀석의 광기가 괴현상을 불러온 걸세.
오호, 이 노, 이 노인분 뭔가가 있나 보죠? 예. 아, 아까 전에 그 편의점 아줌마가 사라졌었다고요? 아, 그렇구나. 어우, 알겠어요. 예. 자, 어떤 괴현상 불러왔을 건데? 자, 모르죠. 예.
밤이 되기 전까지 어떻게 하자면 목숨을 잃게 될 거야.
그, 그럴 수가. 자, 밤이 되기 전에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북쪽에 폐쇄된 공장이 있다네. 그것의 정체를 알고 싶다면 그쪽으로 가보는 게 좋을 걸세.
자, 북쪽에 있던 공장 한번 가보라 얘기죠? 예. 자, 세이브하고요. 예. 자, 북쪽에 있던 폐공장이면 아까 저 여기 밭에서, 예. 원, 투, 여기 편의점 지나서, 예, 편의점. 예. 편의점을 지나, 어, 뭐야? 아하, 여기다. 어, 여기 있고요. 어. 분명 여기, 어, 여기가 이제 폐공장인데죠. 어. 어, 여기구나, 그치? 제가 가시 쳐서 감켜있는데. 아무래도 니퍼 필요할 것 같죠? 예, 지금 현 시점에서. 예. 니퍼 한번 찾자. 어. 니퍼를 찾으러 한번은 가봐야겠네. 으!
아, 크랩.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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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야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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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뭐야. 아, 이거 숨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풀밭에 숨을 수 있구나. 오케이. 오, 이렇게 해주면은, 아, 풀밭까지 못 가는 거야, 제가. 아, 아, 얘가 쿠네쿠네예요? 아까 흰색으로 되게 종이 인형 되는 거? 오호, 오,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빨리 일단은, 예, 니퍼부터 찾고 보자. 어. 니퍼를 찾고 봐야지. 그래야 되겠어요. 예. 자, 자, 이거 더러운 물 있고요. 예. 자, 여기 물이 들어있고, 예. 너덜너덜한 거. 어디서 얻지, 근데? 그 니퍼를. 어. 근데 쿠네쿠네가 대체 뭐야? <laughs> 나 그거 궁금하다. 쿠네쿠네가 어떤 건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예. 유튜브 댓글로도 봤습니다. 예. 여기 말고, 어. 여기 밑에 가보자. 어, 이게 아니고, 어. 도로에 노란색 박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도로 쪽으로 가보죠, 그러면. 예. 아하, 저기 있는 박스. 어. 오케이, 좋아. 그리고 이걸로 없고요. 예, 니퍼 없고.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뺀찌는 일본식 발음입니다. 예, 니퍼가 마-, 맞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예. 그 여러분 부모님들에게 뺀찌 어디 있어? 뺀찌 좀 갖다 줘. 뭐 이런, 이런 거 있죠? 예. 그거 원래 정확하게 니퍼가 맞는 표현입니다. 자, 일단은 니퍼를 제가 자르고요. 예. 자, 이걸 듣고 일단 세이브. 예. 자, 과연 뭘 알 수 있을지 한번 봐야겠어요. 예. 자, 보자고. 어. 아, 그거 못 알아들었죠? 예, 처음 들으신 분도 그럴 거예요, 아마. 예. 어. 어디 보자고. 어. 여기에 뭐 있나? 어? 아까 아주머니잖아. 자, 여기 걸어보죠. 예. 자, 음, 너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온 거야? 아, 아줌마야말로 난 이 마을 사람이야. 새끼 정도는 알, 정도는 알고 있다고. 어, 그렇군요. 자, 새끼 정도 알고 있다니까 좀 알려주지. 어. 아유. 어, 정말 아무도 없네요. 그렇지? 분명 제, 저 괴물이 한 짓이야. 멍하니 있다가 너도 언젠가 당하게 될 테니까. 아하, 아마 쿠네쿠네를 얘기한 거였죠? 어, 그럴 거 아마. 어. 어. 저기 아줌마는 가족분이신가요? 아, 가족분 계신가요? 만약 이, 아, 만약 이 마을에 가족 친척분 계시면 걱정되지 않으세요? 안 되는데. 어. 예? 난 훨씬 전부터 독신이야. 남편과 수년 전에 이혼했고 자식을 저 세상에 갖고. 아이고야, 불쌍하신 분 계시네요. 자, 자, 쿠네쿠네는 우리말로 꾸물꾸물이라는 일본 귀신 중에서 위험한 것 중에 하나예요. 아, 그래요? 어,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런 거였군요. 아, 실례했습니다. <laughs> 뭘 사과할 것까지야. 뭐 이런 아줌마가 하는 말에 어울려준다면 말이 다르겠지만.
자, 그래서 너 뭐하러 이곳까지 온 거야? 어? 아, 저기 그건 하면서 저. 자, 가까이서 보면 미치고 뭐, 자, 코마에 빠진다고요. 그러면서 즉사. 아이고야. 아우, 그렇구나. 어휴, 그렇네. 어휴, 무섭네요. 예.
어, 말해두겠지만 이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 헛걸이나 쳤네. 뭐 아줌마랑 만난 것도 잘 된 거 아니겠어? <laughs>
저기 아줌마는 이제부터 어떡하실 건가요?
어떻게 한다니. 글쎄, 그건 내가 할 말인데. 자, 어떻게 할지 자기가 이제 알, 알아서 한다 이거예요. 자, 멀리서 보, 보면 보면 되지만 할아버지처럼 안경을 쓰고 보면은, 아하, 그래서 아까 그 미친 거였군요.
어우, 야. 어우, 무섭네.
어.
나같이 안경 낀 사람이 그걸 보고 있으면 진짜 미치겠다. 그쵸? 예.
뭐 나도 죽을 때까지 술래잡기 하기 싫으니까 일단 안전한 곳으로 숨을 거야.
어, 그렇군요.
그래서 넌 어쩔 거니? 술래잡기라도 할 거야? 그 괴물이랑? <laughs>
어야, 무서운 소리 하시네요. 예, 도망칠 건데 난. 어, 구조를 구조를 이렇게 청할 거예요. 오, 구조를 좋아했다. <laughs> 어, 좋아. 그거 좋지. 어. 소용없다, 소용없다고. 그 녀석은 어디까지 쫓아오니까 죽을 때까지 쫓아온다고. 저 죽을 때까지 쫓아온다요? 자, 괜찮아요. 꼭 살 수 있어요. 자, <laughs> 일단은 마음 단단히 먹었죠, 주인공은. 예, 미코토. 자, 아, 일단은 움직여야겠군요. 예. 어, 자, 일단은 내려가 보죠, 여기. 어, 어, 안 되나? 딴 데 한번 길까지 찾아봐야겠다. 그러면 어. 여기서 어. 일단 세이브하고요. 예. 뭐? 자, 이상한 점 없고, 예. 여기 들어있고, 여기 이상한 점 없고요. 예. 여기도 막혔네. 뭔가 다른 데 길이 있나 살펴보세요. 자, 일본 농촌 중에서 팔적, 팔적 귀신과 같이 농촌이 있는 귀신이에요. 아, 그래서 그 농촌에 있는 귀신이다. 그 도시에서는, 도시, 농촌에서 벗어나면 못 볼 수 있지 않나, 근데? 만약 그렇다면요. 예. 자, 먼지 투성이 창문, 왠지 허전한 곳인 것 같아. 자, 이상한 점 없고요. 예. 어? 아줌마 갔다. 어. 어. 어디 갔을까? 밑에 있나? 일단 나갑시다. 어, 뭐야? 뭐지? 집소리? 어? 뭐지? 오! 설마. 그래서 링 이벤트 나온 거 아니야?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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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랩. 어, 크랩. 어, 크랩.